안녕하세요. 오늘은 음허화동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음허화동은 음이 허해져서 화가 동한다는 뜻입니다. 음과 양은 서로 균형이 맞아야 하는데 음이 적어지니 상대적으로 양이 많아지게 되고요. 양이 많아지니 우리 몸에 열이 생기게 되는데 이렇게 생기는 열을 허열이라고 부릅니다. 몸에 허열이 생기면 여러 가지 증상이 나타나는데요. 갱년기의 얼굴로 열이 확 올라오는 안면홍조가 생기는 것도 허열 때문이고요. 등에서 열이 나는 배열증, 손바닥이나 발바닥에서 열이 나는 수자열증, 가슴이 답답한 오심번열증, 입이 마르고 혓바닥이 빨개지고 마르는 증상도 모두 허열 때문에 생기는 증상들입니다. 그런데 이런 허열증과 다르게 음허화동을 특징짓는 증상이 하나 더 있는데요. 바로 성욕항진입니다. 성욕은 당연히 몸에 활기가 있고 체력이 넘칠 때 자연적으로 증가하는 것인데요. 음허화동의 증상은 몸에 기운도 없고 컨디션도 안 좋은데 성욕만 증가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성기능은 그에 따라가지 못하고 하면 할수록 기운이 빠지고 몸은 더 나빠지는 느낌이 나게 됩니다. 또 몸이 더우면서 식은땀이 나는 증상, 특히 밤에 잘 때 나도 모르게 도둑땀이 나는 증상도 생기게 되는데요. 이런 증상을 방치하면 할수록 성욕은 증가하지만 성기능은 갈수록 떨어지고 건강도 나빠지기 때문에 치료가 필요합니다. 사상체질로는 특히 소양인에게 음허화동이 잘 생기는데요. 어깨는 넓고 상체는 발달했지만 상대적으로 하체는 약한 체형이신 분들이 많고요. 장이 약해서 대변이 무르고 설사가 나는 경우도 많습니다. 치료는 부족한 음액을 보충하면서 허열을 끄는 한약을 쓰는데요. 숙지황, 산약, 산수유 등으로 음액을 보충하고 지모, 황백, 목단피 등의 약재를 추가하여 허열을 내리게 됩니다. 또 음허화동으로 내원하시는 분들 중에는 혹시 내가 자위를 많이 해서 이 병이 생긴 건가 하고 고민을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자위를 많이 해서 음허화동이 생긴 것이 아니라 거꾸로 음허화동이 생겼기 때문에 성욕 과다가 나타나는 것이고요. 음혈이 허해진 것이 근본 원인이기 때문에 음혈을 보해주는 약재를 기본으로 하고 허열을 내리는 약을 더 첨가해서 처방을 하게 됩니다. 그럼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